독학 일본어 중급 오. 오늘은 유용한 속담 하나를 다뤄볼까 해요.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 이 문장 자체가 길기 때문에 오늘 문장 만들기나 예문 자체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딱 보기에도 길죠? 이 통으로 기억해 두세요. 일단 한자부터 보자면 요 앞뒤로 나와 있는 고는 시골 향이라는 한자예요. 근데 여기서 시골, 이나카? 도시의 반대말 시골 이런 게 아니고 어떠한 고장, 어떠한 지역, 어떠한 나라 이렇게 내가 속하지 않았던 다른 곳, 그 장소로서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이때와에 있는 여기 이때는 우리가 보통 어딘가에 들어가다 하면 하이루를 쓰죠. 근데 사실 이루라는 동사가 있어요. 들어가다 라는 뜻으로. 근데 보통의 현대어적으로 들어가다는 표현은 하이루 쓰시면 돼요. 왜냐면 이루는 다른 동사가 여러 개 있죠. 남자친구가 있다. 이루. 그 다음에 너 필요하니? 그거 필요해? 이루. 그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뜻으로 이루까지 쓰는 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하이루 쓰시면 되는데 얘는 관용적인 표현인 거죠. 그래서 이거 오타 아니에요. 이루, 이때와 라고 말하셔야 되지 하이때와 이러시면 안 돼요. 기억해 두시고. 자, 고니 시타가에 이 맨 뒤에 있는 요거 중요하죠. 얘는 쫓을 종. 그래서 이 뒤에는 시타가에는 동사 시타가우, 뭔가를 따르다 할 때 동사 시타가우가 명령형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다 준비가 되었죠? 준비물은 그래서 직역하자면 어떠한 곳, 어떠한 지역, 어떠한 고장 그런 곳에 가면, 들어가면 그곳의 룰에 따르라. 명령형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건 직역이고 한국말의 요런 뉘앙스의 속담이 이미 있죠. 그래서 의역하자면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요거예요. 자, 이거 직역해서 로마니 이때와 이러지 마세요. 요거는 정해진 표현이에요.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우리도 이게 왜 로마인지 깊이 생각하지 않아요.
뭐 이유는 있겠죠. 근데 딱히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써요. 언어라는 건 관용적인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다른 걸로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 요 구조로 사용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자, 예를 들어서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という言葉がある. 자, 그림이 적절한 게 없어서 이런 거 갖고 왔는데 이 문장, 이 표현 자체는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걸 수도 있어요. 한국말도 마찬가지죠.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という言葉がある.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라고 하는 말이 있어. 言葉, 말, 언어라는 거죠. 다시 한번. 자, 이 그림 다소 격렬한데 이 사람은 부조리한 걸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싸우고 있는 거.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ができない人も多い. 자, 보시면 요従え까지를 하나의 통으로 받고 있는 거예요. 그냥 주어로 요 통째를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조사 가가 붙은 거. 어떻게 명령형 뒤에 가가 붙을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 그냥 통으로 박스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주어로 받은 거예요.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ができない人も多い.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가 안 되는 사람도 많아. 부조리한 거. 理不尽. 우리 배운 적 있죠? 理不尽에는 절대 従えない. 따를 수가 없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자, 요거는 자 보시면 우리 기본 틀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 요거를 조금 틀은 거예요. 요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조금 유머러스하게 틀은 거. 일반적이진 않아도 여유가 있으시면 이렇게까지 응용할 수도 있겠죠. 하나의 유머로서 郷に入っても郷に従いたくないです. 그래서 지금 理不尽과 싸우고 있는 거죠. 郷に入っても郷に従いたくないです. 로마에 가도 로마법을 따르고 싶지 않아요. 보시면 従う, 従いたい. 근데 부정이기 때문에 従いたくないです. 혹은 ありません도 좋고 여기에 たい 그리고 부정까지 와 있다는 거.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는 법률보다도 강해. 요것도 이거를 통째로 받은 거죠. 속담을 하나의 주어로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조사가 붙었다는 거. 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는 여기까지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와, 법률보다도 강해. 자, 보다 더. 우리가 보다 알죠? 거기에 도만 붙이면 돼요. 한국말 구조와 굉장히 비슷해요. 자, 와 法律よりも強い. 자, よりも. 우리가 뭔가를 비교할 때 A보다 B가 좋다는 식으로 비교할 때 より. 근데 거기에 모, 한국말의 도처럼 모를 붙일 수 있어요. 한국말과 굉장히 비슷하죠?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와 法律よりも強い. 자, 외국인은 어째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가 이해 안 되는 거야. 즉, 왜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의 룰을 안 지키는 거야? 라는 거죠. 예문은 예문일 뿐. 자, 외국인은 어째서 外国人は뭐どうして또 가능하고 なぜ또 좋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가 요것도 주어로 온 거죠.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가 이해 안 되는 거야. 요거 한 번에 갈게요. 반말 질문. 理解できないの? 반말 질문에 の. 좋죠. 外国人はなぜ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が理解できないの? 한 페이지 더. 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같은 속담은 없어. 그러한 맥락, 그러한 뜻의 속담은 없어. 물어볼 수 있겠죠? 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같은 속담. 속담까지. 자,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のような 또 좋고 みたいなことわざ. 자, 속담 ことわざ 가져가시고 뭐뭐와 같다, 뭐뭐와 비슷하다는 뜻의 ようだみたいだ. 우리 초급 때 다룬 적이 있죠. 이 두 개는 같은 맥락에서 같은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ようだ가 더 격식체, みたいだ가 조금 더 격식이 없고 뭐 비속어는 아니지만, 그리고 수식할 때 ようだ는 の가 필요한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ような가 들어올 거면 の가 필요해요. 모르시는 분들 옛날 영상 검색해 보세요. 자, 그러한 속담은 없어. ことわざはないの 반말 질문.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みたいなことわざはないの. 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라고 말하는데 일본에 있는 외국인은 따르는 것이 능숙해요. 잘해요. 이 뒤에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위에 거 한 번에 갈게요. 그렇다고들 말하는데.
요 맥락이에요. 자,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と言いますが. 자, 여기 話します 안 돼요. 대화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들 말하는데 이기 때문에 일방적인 말, 이유를 써줘야 돼요. 혹은 그렇게 말하는 걸 자주 듣고는 하는데요 라는 뉘앙스에서 聞きます를 쓸 수도 있어요. 또 言いますが 오케이. 또 聞きますが 또 오케이. 둘 다 좋아요. 해석은 좀 달라지겠지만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일본에 있는 외국인은 日本いる外国人は 따르는 것이 능숙해요. 그 정해진 사회의 룰에 따르는 것이 능숙해요. 이런 거죠. 자, 능숙하다. 여러 가지 가능한데 좀 새로운 표현도 넣어봤어요. 자, 따르다는 우리 이미 알고 있죠? 従うのがうまいです. 자, うまい. 아마 일본 씨에프 보시면 맥주를 막 마시고 うまい. 뭔가 맛있는 회를 먹고 うまい. 그래서 요거를 맛과 관련된 것으로만 볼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것도 가능하지만 뭔가를 잘한다. 저즈의 좀 친근한 표현, 좀 격은 떨어지는, 비속어는 아니지만 좀 격이 떨어지는 좀 친근한 표현으로서 うまい가 있죠. 그래서 일본어 잘하네요. うまいですね 들을 수도 있어요. 그때 맛있어 보인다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と言いますが日本にいる外国人は従うのがうまいです. 뭐 이 문장 자체는 그냥 봤을 때는 긍정형, 그러니까 좋은 얘기일 수도 있고 조금 비꼬는 뉘앙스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어쨌든 자, 그래서 오늘 굉장히 유용한 속담을 가지고 왔어요. 기회가 되시면 입 밖으로 꺼내보세요. 자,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